동그란 그거 갖고 온 거야. 어?
저거 왜 안
아까 갖고 온 거야.
야, 야, 안 추워.
야, 야, 존나 추워. 어, 어.
야, 안 추워, 안 추워.
어. 야, 우리 전복도 미래복도 하자. 어, 어디가?
여기 모래야. 야, 모래다. 여기가 여기 모래다. 야, 여기가 좋아, 여기가.
우리 맹물이란데?
올라가, 올라가,
애들 아빠야?
야, 우리가 물통 사가지고, 물통 사가지고 여기다 묶어놓은 다음에 여기다 타는 거야.
물 묶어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위험해, 위험하다! 아니, 아니야, 위험해, 위험해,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위험해, 위험해. 야, 진이 네가 제일 이쁘게 나온다.
이거를.
야, 근데, 야, 너 여기 있는데 너 여기 와 있으면 누가 별풍선 누가 쏴주냐?
야, 이거, 내 거 어떤 거야? 내 거 어떤 거야?
내가.
네가 여기서 쏴줄 거야?
별풍선 왜 쏴?
뭔 별, 별풍선이 뭐야?
아프리카 티비?
아프리카 티비 별풍선?
어.
그거 아니, 아프리카 아니야, 이거.
여기는, 여기는 뭐였지?
야, 뒤로 좀 더 가.
왜?
어?
아, 저기 다리.
어, 여기, 여기. 왔다.
아, 귀찮게 하네, 진짜. 아가씨, 진짜.
아, 팔이, 씨, 은근 팔이 많아.
야.
팔이 왜 이렇게 많아?
야, 잠깐만.
휴지, 휴지 없지, 마르.
야, 술 어디 있어?
안에 다 넣었어. 그거 왔다 갔다 힘들지? 뭐, 뭐 줘, 뭐 줘. 내가 갖고.
맥주, 맥주. 어, 맥주.
맥주만? 네 개? 네 개만.
아, 그래. 일단 네 개만 거야. 야. 우리 진이는 뭐, 뭐부터 먹을래?
나는 이거.
어.
그게 뭐였지?
흑맥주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건 또 뭐야? 이거 사과 맛 나는 거. 이건 또 뭐냐?
사과 마시고 이거는
뭔 맛이야? 커피 맛이니?
아니 아니 하여튼 졸라 맛있는 거야.
흑형 맛이야?
아니 아니 흑형 맛은 아니야.
야, 어.
거리 맛이야?
아,
어, 나 씨, 이거 왜 이렇게.
어, 잘해. 난 다 내보낼 거야. 앉아.
아, 야, 씨.
보니까 진이 너가
제일 이뻐.
내, 내 신사 나오는구나. 오케이.
야, 여기서 네가 제일
야, 냄새 죽인다.
어?
냄새 죽여.
냄새 싫다며.
어?
야, 이거 뭐?
오징어 냄새 싫대.
홍어 썩은 내라 그랬지.
아, 그렇지. 홍어 썩은 내지.
홍어 썩은 내 싫어.
응.
아,
뭐야 이거.
자, 건이는 홍어 썩은 내가 싫다고 합니다.
썩은 내. 알밤 알밤이 좋아.
진이야, 여기 왔는데 기분이 어때?
알밤.
좋아.
그, 그.
썸, 여기 왔는데 기분이 어때?
내 어?
어때?
뭘 어때?
어, 어 좋아.
좋아.
얘들이 영혼이 별로 없다. 큰일이다.
속세이지.
너무너무 좋아. 됐냐?
근데 여, 여기, 여기를 너 처음이라며.
어, 난 처음이야.
음. 나는 이런 데요. 자주 와봐. 좋아. 하리가 왜 이렇게 무섭냐?
똥냄새 나나?
하리가 너한테만 가.
진아, 너 똥 싸고 안 닦았어?
걸렸네.
걸렸네.
원래 일단 얘 더 먹여야 돼. <laughs> 아직 말짱해. 안 되겠다. 야, 빨리 한잔해.
야, 이거 소주를 먹여야지.
아, 소, 소주 좀 타줄까? 아, 예?
야, 자면 안 돼. 덮칠 수 있어.
그러니까.
조심해.
야, 아, 자. 그냥 자.
빨리 자, 그냥.
자면 난 땡 잡는 거야. 자.
지금 재능 기부야.
자.
그래.
재능 기부.
너는 여자로서 네 재능을 기부하는 거고, 넌 남자로서 재능, 그게 나쁜 게 아니야. 우리가 이십 대냐? 사십 대, 오십 대인데 이제 재능 기부야, 재능 기부야.
오십 대. 슬프다.
맞아?
그럼 너도 기부하냐?
너 기부할 거야? 나, 나도 요즘에 불우해. 웃지 말고 얘기해.
말, 말, 말려.
나도 굉장히 불우해. 야,
너, 너, 너 연상도 좋아해? 괜찮아, 연상도?
또, 이, 또, 또 이모?
이뻐, 이뻐.
엄마 친구?
겁나 이쁘다.
<laughs> 엄마 친구?
어, 이뻐. 그리고 어마어마해.
어. 아니, 다 필요 없고 엄마 친구라며.
엄마보다 나이 어려.
어려?
음.
몇 살이야?
엄마보다 네 살 어려.
<laughs> 그 몇 년생이냐? 어? 오십 몇 년생이냐?
오팔.
육십 년도 아니고?
응.
환갑 넘었네?
오팔 뭐.
오십팔 년생이면 개털이야?
환갑 넘었지?
오팔 개띠냐?
어, 마이클 잭슨이랑 동갑이야. 마돈나랑.
아니, 환갑 지냈어, 오십팔 년이면.
더라고.
어, 이모, 제가 제 친구 하나 있는데 소개시켜드릴까요?
응.
그래?
좋아하지.
<laughs> 야, 진짜 어떻게 생각하니?
좋아하지.
거의 뭐 만난 여자 있어 없어? 그러면 너 있다고 해 없다고 해?
없다고 하지.
그지?
응.
다 그래. 진이 너 혹시 잠자리하는 남자 있어 없어 물어보면 뭐라고 해? 없다고 하지? 그래, 다 똑같아.
그래도 없다고 해. 어.
응. 야, 좀 정신 사납게 하지 마봐. 나 지금 어? 진이한테 궁금한 거 굉장히 많아. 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질문해야 돼. 부광예술고등학교.
거기 예고가 많아가지고.
아, 그래, 맞아.
젊네.
너 지금 뭐해?
무슨 일 아니고?
아니, 너 지금 뭐 하냐고.
아, 이거 거울.
아, <laughs> 거울이야?
여기가 포천이야?
포차.
응.
그쵸. 왜 또 너, 너 누구, 누구 부르려고?
너 누구 부르려고?
아니야, 아니야.
야, 부르더라도 졸라 이뻐야 돼. 안 그러면 부를 생각 하지 마.
그래.
아니, 첫인상 말고 지금까지 느꼈던 거.
이미지, 이미지, 이미지.
날라리 같아.
아, 그래, 맞아. 건이는?
날티 난다는 거야?
얜 또라이 같아.
야, 나도 이제 진이를 이게 딱 보고 느낀 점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 어. 그냥 조, 내가 원래 이상형이 있어. 나는 원래 키가 백오십오에서 백육십삼을 제일 선호를 해. 첫 번째 조건. 그냥 무조건 가슴이 커야 해. 가슴 없으면 여자로 안 보거든. 남자로 취급을 하거든. 어? 일단 신체적인 건 그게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일단 졸라 귀여워야 돼. 어.
다 비껴, 근데.
어.
얘가 자꾸 들이대.
귀엽고 대가리 이만해야 돼.
그럼 너랑?
아니.
아, 대가, 대가리 이만해야 돼.
얘는 내가 딱 봤을 때 안 가려.
대가리가 이만해야 되면 닭을 만나, 닭을.
야, 안 가려.
<laughs> 닭을 만나면 되지.
안 가려. 내가 봤을 때 말이 이렇게 해도 있잖아.
닭대가리가 이만하면.
여자 안 가리는 것 같아.
알어. 안 가린다고?
안 가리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어, 진짜 미치겠네.
어, 그래? 하늘이가?
안 그래, 가려.
없어?
나는 솔직히 난 개인적으로 나한테 그랬던 사람들이 있어.
어. 어.
나 좋다고.
그, 그, 그래서 어떻게 했어?
그래도 난 내 스타일 아니면 나는 싫어.
그치, 당연하지.
어.
아니, 나도
아.
야, 너 안 그러냐?
벽 맞추고 나가려고 딱 하면 내 차 앞에 딱 기다리는 여자 쓰러진 애들도 여러 있었어.
네, 폼이 오잖아. 그러면 내, 개인적으로 나는 만나기가 싫어.
아니, 아니, 근데 여보세요.
봐봐, 저 얘기하고 있잖아요.
오, 오, 아니, 오빠가 먼저 얘기하는 중에 이게 이쪽으로 와전이 된 거예요.
왜? 그럼 내 얘기를 하면 내 얘기를 끝까지 들어야 돼.
아니, 내 얘기 끝나지도 않았는데 왜 본인 얘기가 들어오세요? 진이야, 오빠가 어디까지 얘기했니? 이상형에 대해서 얘기했잖아.
전혀 반응도 없고 쳐다도 안 보고 집중이 안 해.
아니, 궁금하지 않아? 야.
야, 쟤네 땜이냐? 뭐 이렇게 모르겠어.
그러니까.
와.
야, 니네 땜이냐?
어?
땜 밀어?
아니? 야, 얘가 내 몸에서
뭐해?
이렇게 놓으면 비도 안 맞고 좋잖아.
이게 카마, 뭐야, 우리 핸드폰에 있는 카메라보다 성능이 더 좋나?
당연하지.
그래, 가격, 가격이 백 넘어가는 거야?
어?
가격이 얼마짜리인데?
저거 한... 저, 저 기계만 하면은, 근데 부수적인 게 많아서 그래. 저 기계만 하면은, 아니까, 안 차. 처음에 들어올 때, 어.
아니, 처음에 들어 차가운데 조금 있으면 괜찮아.
괜찮아. 상관없어. 확 들어와야 된다.
어, 확 들어와야 돼.
안 돼, 안 돼. 확, 확 들어와야지 뭐가 안 돼.
야, 근데 너 가슴에 모기가 물었냐?
몰라.
쏘가리 씹힌, 쏘가리 씹힌 거 아니야?
아니, 쪼가리가 좀 이상해. 저기만 딱 핀셋으로 이렇게 빨 수가 없잖아. 아, 못해.
얘 애잖아. 이러고 놀잖아. 나 가라, 씨.
오빠!
오빠.
오빠, 오빠! 나는 솔직히 발이 땅에 안 닿아 있으면 <laughs> 졸라 무서워.
아니, 왜 그래?
무서워할 거 없어.
어? 나 넘어질까 봐.
왜 그래? 자, 갑니다.
야, 너 다리 펴봐. 다리. 허리 아파.
아이고, 이쁘게 나온다, 다들.
아, 진짜?
어. 아니, 얘 카메라가 좋아.
응. 아, 그래?
성능이 좋아갖고.
그 이쁘게 나와. 찍었어 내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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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우리 뭐 쩍벌녀 같다, 쩍벌녀.
그 가슴 찍은 거 나한테도 따로 보내줘.
아, 이게 보내주는데 뭐가 보여야지.
어.
지금 다 가려져 있어.
아, 아 그래?
어.
어.
잘 나와, 아주 그냥.
아, 됐다. 우와!
아하. 이게 나가면
이제
내가, 아니, 내가 빨래줄을 살라고 그랬어.
빨리 왜?
이거 매달아
이거 매달, 그냥 매달아서 저기 앉아가지고 줄 잡아 당겨주게. 내가 귀찮아갖고. 아, 이거 씨.
아, 그러네. 그러네. 너 여기도 땡기고 나 저기도 땡기고.
그래도 되고, 계곡 같은 데 가면은 물살 타고 저기 흘러가면 한 번씩 건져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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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야, 인터뷰 좀 하자. 어. 어. 이거 물놀이 하니까 어때, 기분이?
뭐라고요?
물로, 물놀이 하, 이렇게 해보니까 어때?
다시 물어봐 주세요.
물놀이 하니까 어때?
완전 좋군요.
좋아?
얘, 얘 웃긴다. 카메라만 돌면은 존댓말해. 존나 웃겨. 야, 그냥 반말해. 누구한테 얘기한다고. 얘 헬스 소녀라고 해도 되겠다, 지금. 헬스 소녀. 그렇지.
존나 탐난다. 가슴이 엄청 탐나네.
아니, 너 보디빌더 같아.
어.
아,
어떻게
이렇게 나와. 카메라가 봐봐. 되게 잘 나오지?
그러네.
잘 나와. 이거는 못생긴 애들도 잘 나올 수밖에 없어.
야, 풍선 같아, 풍선.
뭐가? 야, 잘못됐지.
잘못했지. 야, 야, 이 앵글이 낫다, 이 앵글.
응.
야,
그치, 이 앵글이야.
어.
이거, 이거 잘못돼서 한참 잘못됐구만.
근데 이렇게 이런 기럭지인데 키가 백오십삼이야.
어.
키가 백오십삼이야.
백칠십삼 하면 안 되니?
야, 성경이가 라인 좋구나.
키 좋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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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티 한번 보여줘봐.
야, 뒤태만 찍을 거야.
야, 디, 라인 좋구만.
<laughs>
라인 좋아. 야.
여자 사람 친구? 어, 나랑은 아무 사이도 아니야. 미리 얘기하는데. 걔 또 의심할 수도 있어. 어, 좋아, 좋아. 와, 좋아, 좋아.
하나 대신.
키가 있으니까. 혹시 나랑 비슷한데.
나는 십 센티미터만 컸으면 좋겠다.
야, 야, 이거, 이거 비 오는 거도 찍히냐?
씨.
야, 이따 고기 구울 때 네가 구워.
야, 이게 비 오는 장마에 이렇게 논다는 게, 장마철에 논다는 게 대박이야.
아우, 얼마 못 갔어. 아니, 형이 전화로 생겼네.
그러지 않아? 와. 나 슈퍼맨 팬티 입은 거 보이나?
어디?
슈퍼맨 팬티.
어, 색깔 이쁘네요.
어, 왜 존댓말 쓰는 거예요? 갑자기? 우리 여기 술 취하신 분.
어우. Hello, 아가씨. 어디서, 어디서 오셨어요? 지금 몇 시야?
어, 좋다, 이거 컨셉.
그치?
어, 야.
어, 뭐 했는데? 타투한 이유가 뭐예요, 어깨?
이거?
어.
그냥 한 거야.
그냥 누굴 기념하거나 그럴 목적은 아니고, 그러면은
그냥 한 거야. 세 개를 한꺼번에.
세계 하나는 어디야? 거기는, 거긴 또 뭔데?
어, 거기도 있어?
용, 용, 용 그림.
용?
이게 무슨 그림이야?
새야, 새.
새?
안 보여. 짝스.
아, 봉황 아니네. 뭐.
저거 닭 아니냐, 닭? 내 눈엔 치킨으로 보이는데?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머리 부분이 좀 이상해.
야, 숯으로 굽고 있네.
응?
숯이네, 숯.
응, 그렇지.
아주 그냥.
자, 고기 구워 먹는 거는 하늘이 형 담당이야, 아주.
그렇지.
응.
어, 남자다운 건 내 담당. 어, 여성스러운 건 우리 건이 담당.
<laughs> 내가.
잡일은 여성 두 분. 혹시나 이따가 춥거나 그럴 때, 어, 뭐 피거나.
어, 그럴 때 집어넣어. 어.
이게 원래 오늘 거, 내일 거 따로 있, 있거든.
어.
근데 이거, 이거 한 번에 이만 원씩 받더라고.
오늘 거 내일 거 쓰는데?
응. 이만 원, 이만 원, 사만 원. 싼 게 아니야.
어.
그리고 문제는 이거 우리 삼겹살 사왔지요.
삼겹살.
삼겹살은 호일 아까 있던데 호일을 안 하면은 이 기름 어 난리 난리 다 타.
불나, 맞아. 맞아.
일단은 먼저 준비를 좀.
고기 굽고 있는 양하늘 씨.
고기는 장인만이 진짜 진정 깔끔하게 구워야 진짜 맛있어.
아, 잘 나온다. 약간 저기 느낌인데 지금 보니까 그 신화에 어 이민우 어 딱 그거다.
신화에 이민우 맞아, 딱 맞았네.
고기 이렇게 굽는 애들이 어딨어?
아, 버섯 탔다.
여기 와서 해야지.
얘는 춤이 또 똑같아, 똑같아.
아저씨 춤.
<laughs> 아, 저, 야, 저 쳐다본다. 아, 창피해. 야, 씨에프 찍냐?
야,
씨에프 찍냐?
고기를 구울까 말까.
<laughs> 그럴까 말까.
구울까 말까. 오늘 하루도 고기, 와.
뭐 예술 아니야, 예술?
음. 예술가야, 행위예술가.
행위 예술. 고기 하나만.
야.
야,
노릇노릇.
야, 봐봐, 봐봐, 다 익었다고.
그래, 노릇노릇이 맛있긴 하지.
봐봐.
My God.
어우, 아?
지울까 말까. 존나 뜨거워.
이 기름 때문에.
소금이 없어, 소금?
소금 있어.
솔트 말고.
솔트가 소금이야.
어, 좋아.
코카콜라 그냥 그냥.
이게 고기가 조금 식었어. 참 안타까워. 어, 근데 아, 잠깐만.
야.
아야, 일로, 일로, 일로. 어. 조, 제일 작, 작게 쌌다.
이게
음.
야.
이거 일단 다 먹고 밥하고 먹을 거 양 준비됐으니까.
아 근데 뭐 탕이 있으니까 탕도 먹어도 되고 할 거 많아.
어, 그래. 아니, 아직도 응? 아는 날이 남아있어. <laughs> 오늘 첫날이야. 음.
먹을 거 많아.
맞나? 선명이도 하나 먹어라. 어. 춤춘다고 고생했다. 씨.
고기를 푹
어, 건이하고 우리 셋 다 춤췄어.
야.
아니야. 야, 한이도 이거 고기 굽다가 여기 이거 꼬야지. 아, 존나 다 나왔어. 씨, 다 나왔어. 아, 나 하나 더 먹어.
아니 파리가?
아, 해. 나.
입에 있어.
아, 빨리 힘들어.
꼴딱
안 들어간 건 나한테 줘. 다시 줘. 아, 아.
또 있어.
아, 밥 얼마 안 나왔어.
고기가 다음 고기가 예술이야. 근데
내가 일부러 음.
다음 고기가 훈제라서 끝장이다 그냥.
이 김치도 일부러 기름에, 돼지기름에 약간 좀 볶으려고.
응. 좋지 좋지.
음. 일부러 내가 그렇게 하고 있어. 아! 다 넘어와.
와, 빗소리 봐.
좋아? 어, 오늘 한번 할까?
좋지, 완전 좋지.
오늘 한번 할까?
너, 내가 저기 뭐냐, 너 대장 내시경 한번 해줘?
<laughs>
해줘? 아니 원하면 또 친구를 위해서 내가 또 대장 내시경 한번 들어가 주지.
아.